안녕하세요. 출근하는 Marco입니다. 오늘은 정말 출근길이고요. 오랜만에 운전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오픈했었던 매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얻은 인사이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새 매장을 오픈한 지 이제 딱 한 달이 됐어요. 한 달 동안 있었던 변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선 오픈빨이라고 하죠. 매장을 하나 오픈을 해놓으면 그 동네 주변 분들이 귀신같이 알고 찾아오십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따로 SNS나 이런 채널이 없어요. 그리고 바깥에 간판이라든가 이런 게 사실상 보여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 분들이 오기 쉽지 않은데요. 그래도 다른 큰 기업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그래도 외부로 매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노출이 됩니다. 근데 사실 그렇게 노출이 되는 거는 거기에 관심이 있고 이 브랜드의 일단 인지도에 의존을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아시는 분들, 관심이 있는 분들이 빨리 캐치하고 많이들 방문해 주셨어요. 그래서 첫 주 그리고 두 번째 주까지 꽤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이렇게 좁은 공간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수 있나 생각을 또 했고, 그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계속 오시면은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창고라든가 집기 이런 것들도 충분히 가져왔고요. 인력에서도 꽤 많은 인원을 충원을 해서 일을 하려고 했고, 저 또한 계속 자리를 지키면서 추이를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 없으신 분들도 있는데, 만약에 오픈빨이 있어서 막 하면 그게 꾸준하게 유지가 되면 좋겠는데, 사실 내려가는 구간이 있어요. 이걸 유지하는 게 사업의 기술이겠지만 지속하지 못하고 이제 첫 방문, 그리고 좀 이벤트성 공간이라고 인지를 하거나 그리고 접근성이 좋지 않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재방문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매출이 빠집니다. 그러니까 객수가 좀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도 그런 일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오픈했을 때랑 그 두 번째 주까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었는데 줄어들면서 원래 계획하려고 했었던 인원이 있었어요. 그 근무자 동료들을 뽑아가지고 그분들이랑 같이 일을 해야 되는데, 이분들이 처음에는 좀 빠듯했거든요. 인원을 좀 많이 뽑지 않고 타이트하게 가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나름 좀 생각을 했었던 게 이게 얼마나 갈 것이냐, 이렇게 가면은 사람을 계속 뽑아서 충원을 해야 됐는데, 일단 딱 그 마지노선 있죠. 이 인원으로 할 수 있는 순간까지는 해보고 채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채용을 동시에 하면서 한 일주일, 2주일 지켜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었어요. 근데 매출이 조금씩 떨어지면서 할 수 있는, 지금 현재 구성원들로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이 됐고, 다행히 같이 일을 해주셨던 분들이 일도 되게 잘하시고 능력도 있으셔서 지금 인력으로 충분히 처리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부분, 영업시간이라든가 손님들이 몰리는 시간, 주말에 손님이 많은지 평일에 많은지 이런 것들을 사실 영업을 하기 전에 간파하고 준비를 하면 좋겠지만 일이라는 게 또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운영을 해가면서 좀 지켜봤는데 제가 예상했던 거랑 좀 다른 부분도 있었고요. 그래서 그 시간대에 필요한 인력이 몇 명인지, 몇 명으로 이게 운영이 되는지, 그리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사람이 있어야 되는지 스케줄을 한 달 동안 계속 조절을 하고, 근무자들의 휴무나 이런 것들을 양해를 통해서 변동을 하면서 매장의 추이를 지켜보고 이제 한 달 정도 지켜봤는데 어느 정도 큰 틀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가 명동으로 출근을 하지 않고 원래 출근을 했던, 차 타고 2시간씩 출근을 했던 그곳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사실 그런 거 있잖아요. 장사를 해보면 사계절을 다 봐야 된다, 한 일주일, 2주일은 봐야 된다. 저도 그런 생각은 항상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 매장을 창업하신다라는 게 한 달, 1년을 돌아보면서 이거를 피드백으로 해봐야 들어간 투여되는 시간이랑 비용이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일주일 내지는 사실은 사전에 그 상권에 대한 분석이 끝나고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들어가는 게 맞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 나름의 예측을 했고, 거기서 이게 일주일 단위로 그리고 한 달 단위로 봤을 때 이 가설이 맞느냐, 이 시간대 손님이 제일 많은 게 맞는지를 오픈바라고 하는 것들이 다 꺼지고 나서 한번 지켜보고자 한 달을 본 거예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2, 3주 정도 만에 빠진 것 같고, 이게 안정적으로 한 2주 정도 연속적으로 나왔고, 그래서 그걸 토대로 스케줄이랑 인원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짜놓고, 그래서 인건비 비율이랑 매출 비율이랑 이런 것들을 계산을 좀 해서, 아, 이 정도 인력과 이 정도의 컨디션이면은 이 매장이 돌아갈 수 있겠다 라고 나름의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매장을 들여다본 것들이 다 이제 마무리가 된 시점이 이제 한 달로 봤습니다. 한 달 안에는 어떻게든 또 본점으로 돌아가서 거기서 일어나는 일들을 좀 처리도 하고 해야 되는데, 이 한 달 동안이 꽤 마음 졸이는 시간이긴 했어요. 매출도 잘 나와야 되고, 새로 오신 분들이랑 그리고 지금 본점에서 서포트 해주시는 분들이랑 이런 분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좀 힘들 수도 있으니까 인력적으로 타이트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면서 현재 이제 잘 돌아가게끔 만들어져 있어서 좀 한편으로는 마음 졸였는데 다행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 겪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매장을 하나 아니라 두 개, 세 개씩 내실 분들은 겪으셔야 될 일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일이 다 예상을 했던 것처럼 계획대로 다 되지는 않으니까 그 상황 일어나는 순간에 상황들을 처리해 나가다 보면 어느새 한 해가 지나가 있고 한 달이 지나가 있고 이렇죠. 장비가 안 된다거나 공사가 잘못됐다거나 면접을 보러 오신 분이 안 오시거나 출근을 하셨던 분이 안 오시거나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매번 해결하고, 근데 그 상황들을 해결하고 도움을 주시는 데는 결국에는 그 사람들이 해결을 해주더라고요. 같이 일하는 동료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그 상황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그리고 그 상황을 같이 헤쳐나가기 위해서 아이디어를 주시고, 긴박하게 와가지고 같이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렇게 만들어주는 게 결국에는 사람이고 같이 하고자 하는 그런 팀워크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잘 됐으면 하는 마음들이 다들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같이 도와주셔가지고 지금 한 달 동안 무사히 일을 하고 다시 매장으로 돌아가고요. 그렇다 그래가지고 오픈했던 매장을 그렇게 들여다보지 않고 방치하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는 양쪽의 매장을 왔다 갔다 하면서 문제가 있거나 해야 되는 일들을 해결을 하고, 그리고 대외적으로 어떻게 더 홍보를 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시간을 보내면서 지낼 것 같아요. 이제 한 달이 지났습니다. 아마 이제 영상을 찍을 일들이 조금 더 많을 거예요. 출퇴근하면서 찍으면서 다음에 다른 주제를 가지고, 그리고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